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국, 생김새, 성격, 각자 다른 조건과 환경 속에 살고 있죠. 70억 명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같은 세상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와 나의 생각이 다를 때, 너와 나 사이에 갈등이 일어날 때, 너와 잘 어울리도록 나를 맞추어 나가요. 서로 하나씩 양보하면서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우리 함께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봐요.